새 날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변함없이 평범한 일상도 주님의 은혜 아니면 맞이할 수 없음을 기억하며 반복된 오늘의 시간 앞에서 감사하게 하소서. 인생의 길을 가면서 만나는 구간마다 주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숨이 차올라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와 가파른 언덕과 같은 상황도 주님을 의지하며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생에서 중요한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주님이 허락하시는 평강으로 침착하게 하시고 성령의 지혜 안에서 분별하여 귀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살아가면서 통과해야 하는 과정들마다 세밀한 손길로 도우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풍성한 공급하심을 누리게 하소서. 거짓과 속임수, 불공정과 억압으로 자신의 배를 불리면서 그것이 마치 옳은 것이고 삶의 지혜라고 평가하는 잘못된 세상의 한복판에서 느리더라도 변하지 않는 진실과 성실, 배려와 나눔을 통해 결국 믿음의 방법이 옳음을 증명하는 한 날 되게 하소서. 나의 욕심에 집중하여 가족과 동료, 이웃을 무심히 대하거나 이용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사랑과 섬김에 집중하여 위로와 격려의 통로, 화평의 도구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